이제는 군대를 현역 복무를 안 하면 창피한 줄 알아야지, 자기가 뭐 특례를 갔다 왔다 그래서 자랑이 되고 그런 국민들은 제가 분명히 경고하지만 또다시 외세로부터 지배를 받아서 노예만도 못한 그런 생활을 하게 될 테니까 학생은 학생답게, 군인은 군인답게, 정치하시는 분들은 좀 정치인답게 좀 올바르게 좀 했으면 좋겠고, 한반도 전체하고 그 다음에 일본까지도 정확하게 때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미 갖고 있고, 지금 뭐 한 오 년 정도 있으면은 미국까지도 위협할 수 있는, 지금 사거리는 다 됐어요. 그래서 정확도, 그 다음에 재진입 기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남아 있는데 아마 오 년 이내에 그런 능력도 확보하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되면 북한이 자신들의 능력을 과신을 해가지고 엉뚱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에 우리한테는 별로 그렇게 좋은 소식이 아니죠. 듣기에 따라서 좀 뭐 거북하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북한의 도발을 두 가지로 나눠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직접적인 도발하고 간접적인 도발이라고 생각하는데, 직접적인 도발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김신조 사건처럼 무장 공비를 난파한다든지, 또 강릉 그 잠수함 사건처럼 그런 무장한 침투조를 내려보낸다든지, 천안함 피폭 사건, 그 다음에 연평도 포격 사건, 목함지뢰 사건, 이런 것들이 직접적인 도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사일을 갖다가 뭐 동해안에다 쐈다, 서해안에다 쐈다, 뭐 포를 서해안에다 쏘고 뭐 동해안에다 쏘고 하는 거는 간접적인 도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도발은 도발이지만. 그래서 이런 간접적인 도발에 대해서, 직접적인 도발은 뭐 즉각적으로 그거는 대응을 해야 되지만, 간접적인 도발에 대해서 북한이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하고 이런 거는 조금 한번 심사숙고해야 된다. 왜냐하면 긴장 상태만 올라가서 사람들이 전부 긴장해 있으면 서로 의도치 않은 불상사가 일어나기 딱 좋습니다. 그래서 북한도 원치 않고 우리도 원치 않는데 어쩔 수 없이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오면 양쪽이 물러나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그 중간에 낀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유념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소위 말하는 위기관리죠. 그래서 위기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래서 요번에 북한이 이제 포를 쐈지 않습니까? 자기네 해안포를 그 앞바다에다 쏜 거예요. 우리로서는 이거야말로 정말 <laughs> 예의주시하고 다른 어떤 동향이 있는가, 징후가 있는가 이런 걸 잘 봐야 되지만, 너무 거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면 긴장만 올라가고 긴장 상태에서 잘못된 오판을 양쪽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잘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자주국방은 기본입니다. 우리가 자주적인 그런 능력을 갖추는 거는 그건 기본이고, 그런데 그 어떤 나라도 자기 혼자 자기 국방을 하는 나라는 없어요. 북한은 뭐 그렇게 한다고 얘기하지만 저기는 정상 국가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북한이 자주 국방을 하는 이유는 외세로부터 자기네들을 보호하려는 게 아니라 김가가 독재 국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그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기본적인 그런 그 발상 자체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비교가 되는 것이 아니라고 보고요. 우리가 이제 자주국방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북한이 핵무기를 갖고 있, 있는 대신에 우리는 주한미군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두 개가 이제 서로 이렇게 균형을 맞춰주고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하니까 우리가 스스로 핵무기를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끔씩 자꾸 드는 거죠. 특히 미국이 흔들릴 때마다. 미국은 그런 흔들림이 없어야 되겠고요. 우리가 자주국방을 하는데 탱크, 비행기, 배는 좋다 이겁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개별 병사가 또는 개별 전투원이 쓰는 소총, 거기에 따르는 부착물, 전투복, 헬멧, 그 보안경 있지 않습니까? 옆에 포탄이 터지면 요만한 파편의 장님이 돼요. 이거 십오만 원짜리 안경 하나 끼면은 파편이 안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청력 보호해 주는 거. 말소리는 들리는데 폭발 소리는 안 들려요. 무전되는 거. 전투복이 불이 붙으면은 우리 거는 녹아요. 녹지 않는 전투복. 사만 원짜리를 십오만 원짜리면 됩니다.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군들이 잘 안 죽는 거 아시죠? 총 맞아도. 그게 뭐 미국이 방탄조끼가 좋아서 그게 아닙니다. 삼만 원짜리 응급처치 키트를 다 갖고 있고 특히 쓸 줄 알아요. 그 훈련을 많이. 우리나라 지금 요새 훈련을 시작했는데 그것도 몇몇 부사관들이 미군들이 하는 걸 보고 어느 장교 이런 사람들의 도움 없이 처음 시작했다가 그걸 보고 드디어 장교들과 몇몇 장군들이 아 이거 진짜 필요하겠구나 해서 도입이 돼서 지금 이제 막 시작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이게 자주국방이다. 그 다음에 훈련할 때도 제가 대위 때 이때만 해도 각개전투할 때 입으로 땅땅땅땅 하면서 다녔어요. 야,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공포탄 갖고 했는데 그 공포탄도 또 탄피를 다 주워야 돼요. 지금은 마일스라는 걸 쓰는데 이 마일스를 더 확대를 해서, 근데 우리나라는 이 마일스 장비를 도입할 때도 너무 정교하고 비싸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만들지 말고 쏴서 맞으면 삐 소리만 나더라도 그러면 각개전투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거라든지 훈련도 지금 예비군 훈련 받아보셨지만 왜 페인트볼 쏘지 않습니까? 이거 여름엔 녹고 겨울에는 얼어요. 그러지 말고 요새 그 비비총들 있지 않습니까? 그거 얼마나 외국에서는 그거 갖고 다 사격 연습하고 해요. 그런 거 가지고 예비군 훈련시키고 해서 그런 과학화된 훈련도 더 하고, 너무 또 그렇다고 과학에만 믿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자주국방이라는 거에 대해서 돈을 뭐 무한정으로 늘릴 수는 없으니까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돈이 지금 제대로 쓰고 있는가, 이거를 한번 잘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기초와 기본에 좀 더 많은 투자를 우선적으로 하고, 그리고 나서 최첨단 무기도 필요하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우선 삼성과 엘지가 큰 몫을 했습니다. 그래서 호주 얘기를 하셨는데, 호주 사람들은 한국의 티비, 냉장고, 세탁기 그 믿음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엘지, 삼성의 그 공로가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그런 일반 그런 그 제품들이 그동안 신뢰를 많이 얻었고, 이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지금 해외에 수출한 케이 나인 자주포라든지 티 오십 계열의 전투기, K 계열 전차 이런 것들이 그 가격대에 비해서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그 성능도 성능이지만 남들은 오 년 걸리는 거를 우리는 삼 년 만에 갖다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남들은 원천 기술을 잘 안 주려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공유하겠다. 몇 년 지나면 너희가 만들어도 좋다. 이런 배짱을 갖고 있어요. 폴란드 같은 경우도 몇 년 이내에 케이 투 전차보다 더 좋은 전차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돼 있어요. 물론 가격은 한 서너 배 비쌉니다만 그런 전차를 만들 계획을 갖고 있고, 터키 같은 경우도 우리 기술을 많이 가져갔어요. 오히려 우리가 이제 지금 신경 써야 될 거는 우리 기술을 너무 쉽게 줘서는 안 된다. 특히 요새 그 무기들은 소프트웨어가 많이 들어가요. 탱크만 하더라도 이 저 사통장치라고 그래서 표적의 사거리를 측정하고 거기에 따른 그 탄도 계산, 고각으로 어떤 편각으로 쏴야 되는가, 이거를 자동으로 다 계산해 주는 게 다 소프트웨어인데, 이런 기술을 보호하는 이게 굉장히 <laughs> 중요한데, 거기에 좀 제가 보니까 우리가 좀 등한시하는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좀 신경을 좀 써야 된다. 우리나라 방산이 여러 가지 신뢰가 쌓여 있고 제품도 좋고 가격도 괜찮고 해서 그래서 이제 가는 거고, 우리 기술을 보호하는 것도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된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군인들은 좀 군인답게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모든 사람이 자기가 선택한 삶에 대해서 충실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너무 빨리빨리 하고 지름길만 찾다 보니까 단시간 내에 이런 세상을 만들었는데, 저만 하더라도 오십팔 년 개띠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나라가 이렇게 큰 거를 보는 거예요. <laughs> 커피숍이 하나도 없던 다방만 있던 나라에서 지금 커피숍이 있고 카페가 있는 나라를 제가 지금 볼 수 있는 그런 세대인데, 여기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하루에 서른여섯 명이 자살을 하고 구십여 명이 자살을 시도한다는 겁니다. 이거 분명히 우리 사회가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여간 이런 경우일수록 우리가 작은 것에서 행복을 좀 느낄 수 있는, 평범한 날도 고맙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거기에 플러스해서 학생은 학생답게, 군인은 군인답게, 정치하시는 분들은 좀 정치인답게 좀 올바르게 좀 했으면 좋겠고, 각자가 자기가 선택한 삶에 좀 충실해야 되겠다 하는 것하고요. 현역 복무를 한 군인들에 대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해야 된다. 제가 삼십 년 넘게 군복을 입고 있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 아버님을 비롯해서 아버님 형제가 사형제인데 단 한 분도 군생활을 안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아버지, 아버지는 왜 군생활 안 하셨습니까? 하도 물어보니까 어느 날은 뒤통수를 때리면서 야 임마, 우리 때는 다 그랬어. 그래서 제가 그런 법이 어디 있느냐. 제가 아버지하고 삼촌들 네 분 삼 년에서 십이 년에다가 내 거 삼 년에서 십오 년 군생활하고 나오겠다. 제가 그랬거든요. 이제는 군대를 현역 복무를 안 하면 창피한 줄 알아야지, 자기가 뭐 특례를 갔다 왔다 그래서 자랑이 되고 빠져나왔다 그래서 자랑이 되고 그걸 또 자랑스럽게 생각해주는 그런 국민들은 제가 분명히 경고하지만 또다시 외세로부터 지배를 받아서 노예만도 못한 그런 생활을 하게 될 테니까 그 지경이 되지 않도록 빨리 정신 차려야 될 겁니다.